이번 순서는요, 2020 뷰티 트렌드 키워드와 그에 딱 맞는 스타의 잇템을 찾아 리뷰하는 하뷰다 시간입니다. 근데 다들 하뷰다라는 말 아세요?
알죠. 하늘 아래 같은 뷰티템은 없다!
아!
제가 오늘을 위해서 또 공부를 엄청나게 하고 왔거든요.
보미 씨, 준비 진짜 많이 하셨네요.
맞아요?
인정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럼 하뷰다가 선정한 2020 뷰티 트렌드 키워드 먼저 만나보시죠.
아, 근데 다들 지금 약간 조금 배고프지 않아요?
맞아요.
저 너무 배고파요.
배고프죠?
네.
그래서 제가 요즘 즐겨 먹고 있는 걸 준비해왔습니다.
이거 시리얼 아니에요? 근데 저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
저도요. 저도.
에이, 언니, 이게 바로 저의 이너 뷰티 잇템입니다.
네? 이게 이너 뷰티 잇템이라고요?
에이.
에이, 맞아.
배고파서 챙겨오신 거 아니에요, 그냥?
아니, 이게 그냥 시리얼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체중 조절식이에요.
이게
시리얼은 처음 봐요. 체중 조절이 되는.
말도 안 돼. 이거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. 애기들 먹는 거 아니에요?
저처럼 프로 다이어터들에게 정말 좋은 건데 다이어트 할 땐 밥 대신 저는 이거를 요즘 자주 먹고 있어요.
주시 이거 봐. 너무 귀엽죠?
너무 귀엽죠?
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
나 이러고 들어오는 거 처음 봤어요.
이게 근데 또 막 먹으면 안 되고 딱 2스쿱씩만 먹어야 됩니다.
한 끼예요?
네. 그리고 이거는 그래놀라 각종 견과류와 베리를 넣은 거고 이건 보기만 해도 아시겠죠? 초코초코.
근데 초코는 다이어터들하고는 거리가 많이 멀지 않아요? 근데 이 볼이 뭐예요? 여기 안에 이거 초콜릿 아니에요? 이런 거?
제가 특별하다고 했잖아요. 프로틴인데요. 그래서 제가 요즘 근육이 보이시죠?
아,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? 여기 알들이 이렇게 된 거야, 지금.
저 알이 요 알이에요.
아, 요알이 요알.
프로틴이 단백질이잖아요.
맞아요,
맞아요.
맞아요. 몸에 가서 이렇게 됐네.
맞아요.
저는 반반씩 섞어 먹어봐도 돼요?
오! 와, 역시 드실 줄 아는. 와.
한 번에 모든 걸 다 먹어보고 싶어서요.
그리고 여기 지금 가루가 굉장히 많잖아요. 이게 비타민, 단백질이 꽉꽉 담긴 마법의 가루라고 해서 낮은 칼로리에 영양도 챙기는 그럴 수 있는 이 마법 가루예요.
와, 마법 가루까지 솔솔 뿌려가지고. 씹는 소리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.
여기까지 들려요.
들려요? 다시 한번.
너무 잘 들어요. ASMR 같아.
아니, 보통 식사 대용 제품들은 선식이나 쉐이크 형태로 많이 되어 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저는 이렇게 좀 씹는 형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딱 맞는 제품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맛있는데 체중 조절이 돼요?
이게 설탕 대신에 천연 감미료인 스테비아를 사용해서 단맛은 올리고 칼로리는 낮춘 거라서 드셔도 됩니다.
제가 진짜 배고팠거든요, 사실.
저도요.
먹으니까 살 것 같아요. 근데 딱 두 스푼만 먹고 어떻게 이렇게 배부를 수가 있죠?
이게 딸기는 한 끼에 195칼로리, 초코는 189칼로리로 맛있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데 포만감까지 확실하게 채워주는 거죠.
아니, 진짜 이렇게 맛있는데 밥 반 공기밖에 안 된다고요? 말이 안 돼. 여자들은 그리고 식단 조절하기 힘든 그 마법의 이주 있잖아요. 아시죠?
맞아요.
있죠?
맞아요. 단 거 절대로 못 참죠.
너무 힘들어.
그럴 때 다이어트 항상 실패해요. 저는 진짜 많이 실패하거든요. <laughs> 그럴 때 이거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도 이걸로 식단 조절하니까 약간 단 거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.
너무 맛있어요.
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 너무 좋고 배부르니까 기운 나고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만 먹기 있기 없기. <laughs>
다 같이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다 같이 드시면서 우리 다이어트 한번 해봅시다.
네.
네.
보미 씨의 2020 하뷰다 키워드 이너 뷰티 잇템 잘 봤고요.